안녕하세요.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이 밑에 백 3점을 잡는 문제입니다. 이 돌을 잡기 위해서 그 가운데 흑 2점을 살려야 되는데요. 지금 흑은 2수, 밑에 백은 4수기 때문에 수상전은 안 되겠죠. 결국 이 가운데 흑 2점을 어떻게 살려갈까, 이걸 고민을 해야 돼요. 자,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답 확인해 보세요. 자, 바로 한번 볼게요. 일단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수는 사실 뭐 이렇게 밀고 나가거나 입구자로 나가거나 한번 탈출해보자, 이런 게 이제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죠. 하지만 눈에만 들어오고 잘 되진 않아요. 그죠? 이게 바로 막아버리니까. 젖혀도 끊어서 먼저 잡히고, 뭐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도망을 가봤자 계속 막혀서 안 되죠. 흑이 1번으로 입구자로 가는 것도 뭐 단수 치고 틀어 막아버리면 계속 흑이 잡혀 있어요. 딱 장문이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위쪽으로는 나갈 수가 없고, 결국은 흑이 이후 왼쪽을 잇거나 뭐 이렇게 조금 더 멀리서 밀고 나가야 되나, 이런 것들을 이제 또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자, 근데 지금 보여드리는 게 다 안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두는 것도 백이 단수를 치고 막아버리면 그냥 흑이 먼저 잡혀요. 또 이 아래쪽에 있는 것도 이제 이 왼쪽에 단수 치는 게 있기 때문에 백이 여기를 지킬 거예요. 그 다음에 탈출을 못하죠. 이런 모양 이제 초급자 때 많이 배우는 수인데, 한 칸을 뛰면은 끼워서 돌려치기, 이렇게 돌려치기 많이 배우잖아요. 이런 모양. 이렇게 해서 탈출이 안 되는 거예요. 자, 흑이 뭐 이렇게 왼쪽 오른쪽 어디를 뛰어나가도 쑥 찔러버리면 끝이니까요. 자, 흑이 정상적인 수는 다 안 돼요. 뭘 해도 다 안 돼요. 그러면은 조금 비정상적인 수, 자, 숨어있는 수를 찾아야 돼요. 자, 이 문제 정답 이제 보여드릴게요. 정답은 바로 여기에요. 자, 조금 이상하죠? 이게 눈에 잘 금방은 안 들어와요. 왜냐면 바로 양단수가 되니까. 자, 근데 이거 양단수 맞았을 때 오른쪽에 있는 흑돌을 이제 살려갈 수가 있어요. 자, 막아야 되는데 흑이 나가면서 백돌이 단수가 되죠. 1번과 2번의 교환이 없었다면 백은 6번을 막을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1, 2번의 교환 때문에 지금 거기를 막을 수가 없고 왼쪽 2점 따낼 수밖에 없죠. 이때 흑이 이걸 이렇게 따라서 나가게 되니까 요거 지금 위에 일선 아니거든요. 자, 이게 지금 축이 안 돼요. 그쵸? 이렇게 치면 계속 나가면서 흑이 탈출이 되는 거고, 이렇게 치면 나가면서 이게 또 계속 축이 안 되죠. 요 14번이 나중에 이제 단수가 되면서 걸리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 문제 이렇게 1번째를 딱 찝어버리게 되면 결국 이게 요 흑 두 점을 살려갈 수가 있는 거죠. 뭐 백이 여기 여기를 있는 거는 바로 끊기니까 안 되는 거고요. 또 백이 여기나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것도 흑이 이어버리면서 백돌이 잡히니까 역시 이것도 안 되죠. 자, 결국 백의 최선은 여기서 이거 양단수를 치고 나갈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흑이 탈출을 해버리면서 아래쪽에 백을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덤으로 왼쪽 오른쪽 백돌도 끊어서 곤란하게 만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1번으로 찝어가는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감사합니다.